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도우러 하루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화요일 십일 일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제가 읽습니다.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스불론 거리에도 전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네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와 방패가 버림바 됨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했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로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함보다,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러네요. 조심하시고요. 오늘 주제는 죽은 자에 대한 칭송과 진심을 다한 애가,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윗이 그 시글락 은거지였잖아요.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왔고 자기 아내도 찾고 그리고 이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왔면서 한 이틀을 쉬었는데 길보아산 전투 이야기를 아말렉 소년이 가지고 왔잖아요. 사울이 죽었고 그 아들들도 죽었고 이스라엘이 패했다. 그런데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말로 상을 받으려고 왔다가 그가 죽임을 당하고 말았죠. 그, 그 거짓말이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사울 죽고 자기가 사랑했던 요나단이 죽었다고 이스라엘이 패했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이, 아니 다윗이 슬펐죠. 그래서 이 사울의 죽음 앞에 슬픈 노래를 지어서 지금 노래를 부릅니다. 예, 일종의 조가입니다. 조가. 죽은 사람에 대한 노래이죠. 자, 일 절에서 어, 십칠 절에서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요. 십칠 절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했다. 조상했다는 말은 조문했다 하는 뜻이고요.
그리고 조가를 불렀다 그런 뜻입니다. 명령하여 유다 족속에 가르치라. 활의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도다. 활의 노래는 유, 요나단의 죽음을 그 애도하는 노래. 아까 말씀드렸죠? 조가입니다. 그리고 야살의 책에 기록이 되었다 했는데 야살의 책은 의인의 두루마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영웅담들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영웅들이 싸웠던 이야기를 기록한 책인데 분실됐고 없다고 그러죠. 그런데 시중에는 야살의 노래가 그 책이 나왔어요. 저도 상하권으로 된 것을 읽어봤는데 영웅들의 이야기 그리고 성경에 있는 내용의 뒷이야기들이 기록된 것을 봤습니다. 아, 재미있어요. 자, 십구 절부터 이 다윗의 노래인데 좀 제가 풀어서 해석할게요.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여기 이스라엘의 영광, 국가를 대표하는 지도자 사울을 의미하는 것이죠. 맞아요. 한 국가의 지도자는 그 나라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은 하나님이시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누구에게? 블레셋 군대들에게. 오호라, 슬픈 감탄사죠. 두 용사가 엎드러졌다. 두 용사는 사울과 요나단을 칭합니다. 이스라엘의 장수들이며 왕이며 왕의 아들, 왕자와 왕이 하루아침에 하루, 하루에 죽은 것이죠. 그래서 슬퍼하는 거예요. 이 일을 가드에 알리지 말며, 가드는 블레셋의 수도입니다. 그리고 당시 블레셋은 큰 도시가 대여섯 개 됐어요. 그래서 에글론도 그 이 블레셋의 도시 거리를 의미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한다. 이스라엘 하나님 나라잖아요. 제사장 국가이잖아요. 선택한 민족이잖아요. 이 나라의 왕과 장수가 죽은 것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조롱거리가 된다 이거죠. 자기 국가의 망신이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택한 백성이 그 조롱받는 것이 슬퍼하죠. 우리는 언제나 부모님의 이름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도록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도록 살아야 되며 하나님의 교회가 욕먹는 것을 두려워해야 돼요. 언제든지 하나님 편에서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편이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 편이 아닌 사람이 있거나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편이 아니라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지역에서 태어났으면 그 지역을 사랑하잖아요. 저는 강원도 사람, 강원도 사람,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사랑하고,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 사랑하고, 충청도 사람은 충청도 사랑하고, 향후회, 향후회가 있고, 아, 그리고 늘 고향을 그리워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원한 주인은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다니는 교회는 은혜교회입니다.
늘 하나님 편, 교회 편이 돼요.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편, 조국 편. 우리 대한민국이죠. 이 지상에 수많은 나라가 있지만 그 나라들 가운데 우리는 대한민국을 아끼고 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돼요. 이런 의미로 볼 때 믿는 자들은 애국자가 돼야 됩니다. 다윗은 그런 개념 속에서 지금 왕과 왕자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어요. 길보아 산들아 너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받을 낼 밭도 없을지어다. 저주하는 거죠. 길보아 산에서 죽었잖아요. 이 산을 저주하는 거라. 그리고 이 길보아 산 전투가 아주 치열했죠. 여기서 블레셋이 이기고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에 대하여 그는 분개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언제 하나님 편에 있고 하나님에 대하여 어, 슬픈 일이 있거나 억울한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언제나 우리는 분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십이 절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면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이들이 장렬하게 죽었다 이거죠. 네, 전쟁터에서 죽더라도 비굴하게 죽은 것이 아니고 장렬하게 죽었다. 사울은 적에게 화살을 맞아 중상을 입었지만 적군에게 목배임을 당하는 걸 거부하고 자기 스스로 자결하여 장렬한 죽음이죠. 에, 이런 죽음은 칭송할 만한 죽음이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 때에 적군에게 포위되어서 어, 그들에게 잡혀서 포로가 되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다. 그래서 에, 장교들이 스스로 자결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맹렬한 전쟁 속에서 비굴하게 죽지 아니하고 스스로 자결을 택함으로 국가의 그 명예를 살리고 자신의 명예를 지킨 것이라고 볼 수, 그렇다고 죽음을 저는 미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장렬한 죽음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장렬한 죽음을 칭송하고 있죠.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로니 죽을 때도 떠나지 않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전쟁터에서 죽었는데, 사실은요, 요나단뿐 아니라 두 아들, 그래서 사부자가 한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저주의 죽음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국가를 위하여 한 사부자가 한 전쟁터에서 죽었다. 귀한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윗은 그가 자기의 정적이 죽은 것에 대한 하나님의 보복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일단 단순하게 한 국가의 영웅 사부자가 전쟁터에서 장렬하게 죽은 죽음에 대한 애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사자보다 빠르고 독소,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다. 최고의, 최고의 경의를 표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며 울지어다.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누리개를 너에게 채웠도다. 사울이 사십 년 통치하는 가운데 그래도 사사시대보다 낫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스라엘의 딸들이 이제 그 노리개 그리고 화려한 옷을 입고 여유롭게 살지 않았느냐, 즐거운 삶을 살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지도자에 대하여 애도해라. 저는 근현대사를 살아오면서 이승만 대통령부터 지금 윤석열 대통령까지 한 십한 삼, 사 명의 대통령을 지내면서 왔습니다. 그들 개인사적으로는 슬픈 분들도 많이 있고 억울한 분들도 많이 있고 또 국가를 위하여 여러 가지 해를 입힌 사람들 물론 있습니다. 그들의 공과를 떠나서 그들이 이 나라를 자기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여 통치를 해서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가 됐습니다. 어느 한 사람의 공은 아닙니다. 그 지도자들이 다 하나같이 그래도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 이십여, 이백삼십이 국가 중에 열 등, 십 등 안에 드는 나라가 되었고, 경제적으로 튼튼한 나라가 되었고, 국방적으로도 튼튼한 나라가 되었고, 사회적으로도 아름다운 나라가 되었고, 국제적으로도 위상이 높은 나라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공과를 떠나서 한 국가의 지도자로서 우리는 마땅히 생각해야 되고 또 그들의 노고를 치하해야 됩니다. 이런 넓은 의미에서 지금 다윗은 사울을 칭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내용 중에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그 하나는 정적이기 전에 이스라엘의 영웅이었다. 국가의. 그래서 다윗은 칭송하고 있는 겁니다. 죽은 자에 대한 애도는 원수에 대한 감정을 털어낼 때 가능하죠. 개인적으로는 사울이 원수지만 국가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 앞에는 모든 감정을 털어내는 것이 맞아요. 상대가 죽었는데 죽은 후에도 원한을 갖고 감정을 품는 것은 한 인간 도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생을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하기 전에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인도하여 훌륭한 인물로 만들었다는 섭리로 이해했죠. 이렇게 볼 때 다윗은 참 깊은 신앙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은 요나단을 기념하는 다윗. 요나단은 둘도 없는 친구였고요. 예, 그리고 나이가 먹어서 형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매형이에요. 미갈이 다윗의 아내이니까요. 자, 오호라 역시, 역시 슬픈 감탄사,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은 내 산 위에서 죽음을 당한. 요나단을 언급하죠. 아, 요나단하고 마지막 들판에서 헤어진 거 알죠? 활 쏘면서. 아, 헤어졌어요. 요나단, 내 형 요나단, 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형입니다. 브라더스, 형입니다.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함보다 더하였다. 아, 남녀간의 사랑을 에로스라고 말하는데 친구의 사랑을 필리아, 부모의 사랑을 스토르게, 하나님 사랑 아카페 그렇게 말하는데 이 두 사람의 사랑은 에, 필리아를 지나 아카페적인 사랑, 아, 참 귀한 사랑이에요. 신적인 사랑 같아요. 왜냐하면 사울과 다윗이 원수인데 원수의 아들인 요나단이 다윗을 이성 사랑하는 것보다 더 진한 사랑을 했다. 그래서 이 다윗도 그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어. 귀한 사랑이야. 아, 그러니까 이런 사랑으로 사실 요나단이 내 사랑 때문에 다윗이 살아날 수가 있었죠. 하나님께서 원수의 아들에게 깊은 사랑의 감정을 주어서 다윗을 사랑하게 함으로 다윗을 그 사울의 칼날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귀함이 작용한 거죠. 이건 어떻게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죠. 자, 마지막 이십칠 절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여기 오호라 오호라 오호라를 이 다윗은 세 번 써요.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깊은 탄식, 깊은 슬픔을, 깊은 슬픔을 토로하는 거죠. 두 용사가 엎드러졌다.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죽음을 끝까지 슬퍼하는 다윗을 볼 수가 있죠. 여기서도 우리에게 깨닫는 바가, 깨닫게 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다윗의 아량과 도량이죠. 마음이 넓었어요. 맞아요. 도량과 아량을 가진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개인의 원함보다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하는 다윗의 모든 삶의 전반을 볼 수가 있죠. 참 신앙인이에요. 오늘 나에게 일어난 뭐 여러 가지 삶의 사건과 일들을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이 다윗의 마음, 여러분은 원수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나에게 해를 입힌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나를 원수처럼 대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나에게 이런 믿음과 넓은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새기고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